자, 안녕하세요. 지지염입니다. 아, 유튜브를 잘 못하고 있죠 지금. 본업에 집중하느라 잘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내년에 그 본업을 그만두기 때문에 내년에 다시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기다려주시는 분들은 정말 감사드리고요. 죄송합니다. 근데 또 이렇게 간만에 영상을 찾아뵙게 됐습니다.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전 경쟁을 잘 안 해요. 거의 안 하죠. 거의 뭐 빠데나 스크림 위주로만 합니다. 그래서 의심을 많이 하세요. 이 새끼 마스터 맞나? 마스터 그마 맞나? 하시는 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저번에 부계정으로 마스터 찍기 켜당을 해서 다섯 시간 만에 십이 연승인가 해가지고 마스터를 찍고 다시 경쟁을 그만뒀었죠. 뭐 그럼에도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죠. 뭐 그마가 아니네, 맞다기 실력이네 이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 지인들한테도 숨기고 제가 아이디를 옛날에 부부 계정을 하나 팠어요. 이게 사실 이십이 시즌, 이십삼 시즌 그마 계정입니다. 이십이 시즌에 금화를 딱 찍고 이때는 신기하게 겐지를 안 했죠? 에임캐 위주로 했어요. 이게 딱 논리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에임캐 같은 경우에 진짜 삘 받으면은 그날은 진짜 하루 종일 에임이 개잘 맞아. 정말로. 제가 기복이 너무 심한 타입이라 안 맞을 때는 너무 안 맞거든요. 너무 안 맞고 맞을 때는 너무 잘 맞는 타입이라 이날 진짜 운 좋게 잘 맞았어요. 잘 맞고 괜찮은 팀원을 하나 만나가지고 계속 돌렸죠. 계속 돌려가지고 그 말을 딱 찍고 이십삼 시즌도 배치 한번 봤다가 사천이십일 찍고 이 이후로 이제 해킹을 당했었어요. 어디였지? 터키였나? 뭐 로그인한 흔적이 있더라고요. 그때 또 마침 옵치에 별로 흥미가 없었을 때라, 아, 이거 북미 계정이라 그거, 그것도 못하고 신고 같은 것도 버려야겠다고 버렸다가 최근에 몇 주 전에 그냥 로그인을 했어요. 제가 원래 쓰던 아이디로. 어? 되는 거야. 개 깜짝 놀라가지고 바로 다 싹 다 아이디 비번 바꾸고 다시 계정을 찾은 상태입니다. 이십삼 시즌까지 했었죠. 사천이십일 점. 애쉬 위도우 위주로 했었고요. 여기서 또 의문을 가지실 분들이 있어요. 어? 이게 겐지 유저인데 뭔 갑자기 애쉬 위도우로 금화를 찍고 딱 나타나네? 이 새끼 계정 산 거 아니야? 그럴 수 있어가지고 지금 또 경쟁 돌리긴 애매하고 그냥 빠데에서 손 푼 거. 아, 근데 빠데 또 의심하실 수도 있죠, 사람들이. 아니, 빠데에서 손 푼 거 가지고 뭘 그거를 해명을 하냐. 아, 뭐 딱히 해명할 것도 없어요, 근데. 그냥 일단 그냥 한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이제 또 에임캐가 질려서 겐지 위주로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뭐 위도우 살짝 이 정도 했다, 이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보시러 갈까요?
무엇도 날 막지
영웅은 죽지 않아. 대가를 치를 뿐.
무엇도 날 막지 못해.
정말
달리는 죽음뿐.
패배.